안녕하세요. All About NFL 김민준.
이재경입니다.
네, 이제 에이에프씨 남부지구로 왔습니다. 생각보다 뭐 얘기할 게 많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번 드래프트 전체 일, 이 번 픽에 뽑혔던 선수들이 모두 이 에이에프씨 남부지구로 왔기 때문에 뭐 그 선수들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또 꽤 상당 분량이 이제 채워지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또 에이에프씨 남부지구가 사실은 어, 휴스턴의 약간 독주 체제, 그리고 이제 나머지 팀들이 좀 많이 처져 있는 그런 구도가 좀 이 년 동안 반복이 됐었는데 올해는 어떤 판도로 흘러갈지, 예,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 이제 지난 시즌에 최하위를 기록하면서 전체 일 번 픽을 거머쥐었던 테네시 타이탄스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얘기를 하면서도 약간 좀 트라우마가 <laughs> 좀 올라오는데, 아, 제러드 메이오, 씨. 아, 지난 시즌에 삼 승 십사 패 기록을 하면서 이제 뭐 양대 컨퍼런스 최하위 성적을 기록을 했었죠. 지난 시즌 뭐 내용적으로도 경기당 평균 득점 리그 이십칠 위, 평균 실점 삼십 위 이런 내용을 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기가 사실상 불가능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그 과정에서 이제 삼 승 십사 패를 기록한 여러 팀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이제 테네시 타이탄스가 전체 일 번 픽을 가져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
뉴욕 자이언츠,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와 함께 이제 삼 승 십사 패였는데, 어, 뭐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tiebreaker 룰이 있듯이 이 드래프트 픽 순서를 결정하는 과정에서도 이런 이제 일종의 tiebreaker 룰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룰에 따라서 이제 계산을 했을 때, 예, 테네시가 이제 일 번 픽을 받는 것으로 결정이 됐었습니다.
원래는 이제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가 갖고 가는 게 거의 사실상 확정적인 그런 픽이었는데 시즌 막판에 제러드 메이오가 이제 자신이 잘릴 걸 직감했는지 진짜 똥을 뿌리고 왔죠. 예, 그러면서 빌스에게 마지막 경기 이기면서 전체 일 번 픽을 타이탄스에게 내주게 됐는데, 어쨌든 이제 일 번 픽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는 뭐 팀 성적 자체가 좋지 않았다라는 얘기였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단장이 물갈이가 됐습니다.
렌 카턴 단장이 이제 해임이 되고 브라이언 캘러한 감독은 이제 유임이 되는 의사결정이 이루어졌어요.
음.
아무래도 이제 캘러한 감독 같은 경우는 일 년밖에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어, 최소 일 년 더 이제 기회를 줘보자라는 뭐 팀 내 내부 좀 의견이 모아졌던 것으로 보이고, 신임 단장으로는 이제 칩스에서 어시스턴트 지엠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이제 세 번의 슈퍼볼 우승에 기여를 했었던 마이크 보르곤지라는 인물이 테네시의 이번 시즌 이제 신임 단장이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이 보르곤지 단장에게는 이번 오프 시즌, 어, 이 자신에게 주어진 전체 일 번 픽을 어떻게 행사하느냐, 그리고 그 픽을 중심으로 팀을 어떻게 리빌딩을 해 나가느냐가 이제 일 차적인 과제였다고 봐야겠죠.
어, 단장에게는 뭐 최고의 선물이죠, 사실. 네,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. 음, 아마 더 이상 좋은 선물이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픽으로 결국은 이제 쿼터백을 지명을 했습니다. 이게 원래 타이탄스가 전체 일 번 픽을 몇 번 안 가졌어요.
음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전체 일 번 픽을 행사를 했던 게 천구백칠십팔 시즌에 러닝백 얼 캠벨을 지명을 했던 거고, 그 앞에 이제 천구백칠십삼 시즌에 디펜시브 엔드 존 마추작을 지명을 했던 게 처음이었는데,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천십육 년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이 있긴 했습니다만 거의 한 뭐 오십 년 가까이 만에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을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전체 일 번 픽은 이제 램스에게 팔고 이제 다른 드래프트 픽 자원들을 얻었기 때문에 실제 이제 행사를 한 기준으로는 김희준 아나운서 말씀해 주신 대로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에 이제 처음이죠.
음.
그래서 뭐 과거 그 두 번의 사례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 짧게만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, 좀 나름 재미있는 스토리들이 있, 있는 인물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칠십삼 년에 이제 존 마추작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월드 풋볼 리그라는 엔에프엘과 경쟁하던 이제 다른 리그가 있었는데, 어, 이 월드 풋볼 리그의 휴스턴 팀과 이중 계약을 시도한 것이 발각이 되면서 법원으로부터 이제 플레이 금지 명령을 받았어요. 이제 그러면서 테네시가 이 선수를 좀 원하는 만큼 써보지도 못하고 일 년 만에 이제 칩스로 트레이드를 시키는 그런 이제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 마추작은 이후에 이제 레이더스로 또 한 번 팀을 옮겨서 두 번의 우승 반지를 따내는 뭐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러운 시간을 가지기는 했습니다만 이 마추작을 처음으로 뽑았던 테네시는 뭐 온전히 실패를 했다고 봐야겠죠. 뭐 약간 이제 외부적인 요인이 겹치면서 좀 불운하게도 이제 실패를 했었고, 칠십팔 년에 이제 이 얼 캠벨 같은 경우는 이때는 테네시가 원래 전체 일 번 픽이 아니었는데, 어, 굉장히 많은 드래프트 픽을 그 템파베이였나요? 그 원래 가지고 있던 팀에게 이제 주고서 이 얼 캠벨을 뽑기 위해서 뭐 많은 좀 희생이 있었습니다. 근데 어, 이 얼 캠벨이 첫 삼 년 동안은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투자한 테네시의 어떤 그 대가가 전혀 아깝지 않은 활약을 해줬었어요.
그러니까 커리어 초반에 퍼포먼스가 워낙 좋았죠. 뭐 첫 삼 년 동안 이제 엠브이피 한 번, 엠브이피 이 위 두 번, 그리고 이제 Offensive Player of the Year 세 번 선정이 될 만큼 이 선수가 커리어 초반이 정말 빛났었는데 초반에 이제 좀 혹사를 많이 당했던 부분이 커리어가 좀 길어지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. 굉장히 좀 안타까운 그런 케이스가 됐고, 비교적 이제 최근에 얘기로 좀 넘어가 보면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이천십육 년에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을 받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픽을 램스에게 트레이드로 넘기면서 다른 픽들을 좀 받아왔고, 램스는 이제 그 픽으로 이제 제러드 고프를 뽑았죠. 그리고 이제 타이탄스는 데릭 헨리, 잭 컨클린 뭐 이런 선수들을 뽑았습니다.
어쨌든 그때 행사하지 못했던 일 번 픽을 이번에 이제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
음. 그러니까 리그 최하위를 지난 시즌에 기록한 팀이니까 뭐 손대고 싶은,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포지션이 뭐 손에 꼽을 수 없을 만큼 많았겠죠. 네, 근데 픽은 딱 한 장이니까 어, 이거를 통해서 어떤 포지션을 보강을 할까 뭐 나름 고민을 했을 텐데 결국에는 이제 가장 영향력이 큰 쿼터백을 뽑는 게 뭐 중론이라고 봐야겠죠.
음.
그래서 현재 언론의 예상과 마찬가지로 네, 어, 이 마이애미 대학 출신의 캠 워드라는 쿼터백을 이 이천이십오 년 드래프트 전 칠 번 픽으로 이제 뽑았습니다.
음. 스티브 맥네어가 이제 마지막으로 팀을 이끌었던 게 이천오 년이니까 그 이후에 쿼터백들을 몇몇을 좀 살펴보면 글쎄요. 뭐 잠깐 빛났던 선수들이 있긴 했습니다만 꾸준하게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쿼터백들은 사실 없거든요.
음. 그러니까 사실 야심차게 전체 이 번 픽으로 뽑았던 마커스 마리오타가 좀 성공을 해줬어야 되는 수순이었는데 이제 그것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 어, 돌이켜보면 이제 가장 좀 뼈아픈 뭐 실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천십구 년에 이제 라이언 테너힐을 일종의 저점 매수에 좀 성공을 했죠.
음.
네, 그래서 테너힐이 마이애미에서 좀 고전을 했었지만 테네시 이적 초기에 굉장히 뭐 큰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이때 이 테너힐로 이 짧은 기간 어, 팀도 좀 좋은 성적을 데릭 헨리라던가 에이제이 브라운이라던가 이런 선수들과 이제 시너지를 통해서 또 전체 일 번 시드를 따내는 이제 그런 쾌거를 거두기도 했었는데 테너힐도 결국에는 장기적인 대안이 되어주지는 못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최근 드래프트 이 라운드에서 뽑은 윌 레비스도 글쎄요, 한 이 년 정도 기회를 받았지만 이제 낙제점을 받았다고 봐야겠죠.
음.
그래서 이 년 만에 다시 한번 또 드래프트 상위 라운드에서 쿼터백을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다.
음.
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야겠습니다.
네. 어, 뭐 그런 어떤 역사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 캠 워드에 대한 테네시 타이탄스 팬들의 기대는 너무 당연하죠. 어, 이 선수는 이제 잘 해줘야만 되는 그런 선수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, 근데 캠 워드는 사실 대학을 진학을 할 때만 하더라도 기대받는 유망주는 사실 아니었거든요. 보통 이제 그 recruiting class에서 별로 이 선수의 등급을 매기잖아요. 뭐 파이브 스타 유망주, 포 스타 유망주 이런 식으로 이제 유망주 등급을 매기는데 제로 스타 유망주였습니다. 제로 스타 유망주에서 넘버원 픽으로 이제 지명이 됐으니까 대학 시절에 이 선수가 얼마나 정말 눈물 나는 노력을 했는지, 얼마나 괄목 상대할 만한 성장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되죠.
제가 아마 몇 년 전 저희 녹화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제로스타 유망주는 사실 유망주가 아니죠. <laughs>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학들이 거의 주목하지 않는 좀 평범한 선수였던 이제 캠 워드였는데, 어, 사실은 이제 에프씨에스 레벨, 그러니까 이제 뭐 편하게 생각하면 이제 이 부 리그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대학 무대에서 이 부 리그격인 이 에프씨에스 레벨에 인카네이트 워드 대학이라는 뭐 딱 한 군데서만 이 캠 워드에게 입학 제안을 했었다 그래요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근근히 대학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다는 표현이 더 맞겠죠. 하지만 이제 워드가 이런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일단은 이제 일 학년 때부터 바로 좀 대학 무대에서 두각을 드러냈어요. 그리고 인카네이트 워드 대학에서 자신을 가르쳐 주었던 이 에릭 모리스 감독이 다음 해에 이제 에프비에스 레벨, 그러니까 일 부 리그에 있는 워싱턴 주립대학으로 적을 옮기거든요.
음.
이때 이 캠 워드도 함께 팀을 옮기면서 어, 일 부 리그에서 자신의 어떤 경쟁력을 좀 테스트하는 그런 기회를 얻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 년 동안 또 좋은 모습을 보였고 이천이십사 년 드래프트를 앞두고 당초에는 드래프트에 나오려고 했었는데 그거를 철회하고 일 년 더 대학 생활을 하기로 하면서 마이애미 대학으로 한 번 더 또 학교를 옮기게 돼요.
음.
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사천삼백십삼 야드, 서른아홉 개 터치다운, 일곱 개의 인터셉션으로, 어, 자신의 기량을 한층 더, 어, 무르익고 이제 만개를 하면서, 어, 드래프트 전체 일 번 픽의 영광을 또 얻게 됐습니다.
뛰어난 어깨 힘, 민첩성, 그리고 이제 유연한 릴리즈 포인트 뭐 이런 걸 갖고 있다라는 장점이 이제 좋게 평가를 받는 그런 선수인데, 이게 지난 시즌을 치르면서 그 상대의 수비 coverage를 읽는 능력도 향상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.
음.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각도에서 또 패스를 던질 수 있다. 뭐 이런 이제 장점도 가지고 있는 선수고, 또 이제 포켓이 무너졌을 때 포켓을 빠르게 탈출해서 드라이브를 연장하면서 또 플레이를 이어가는 그런 능력도 좀 가지고 있다는 뭐 분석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러한 이제 장점들이 잘 발휘만 될 수 있다면 네, 프로 무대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쿼터백이다.
음.
이렇게 좀 일단은 네, 평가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다만 이제 볼을 조금 오래 가- 가지고 있다. 아, 그리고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좀 무리한 decision making으로 이어지면서 역풍을 맞는 경우가 있다. 뭐 이런 단점들도 있긴 한데, 사실 뭐 이런 단점들은 루키라면 거의 다 갖고 있는 단점들이기 때문에 프로 레벨에서 프로 레벨의 코칭을 받으면서 이 선수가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, 팍스 채널에서 소유한 이제 오티티를 통해서 캠 워드의 다큐멘터리를 이제 내보낸다 그래요. Zero Star The Cam Ward Story라는 제목의.
그 다큐멘터리를 내보낸다고 하는데 뭐 테네시 타이탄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캠 워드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좋지 않을까.
그 오티티 이름이 이제 투비라는 곳이라고 해요. 뭐 저에게는 좀 생소하긴 했는데, 예, 뭐 이 오티티에 좀 접근하실 수 있으신 팬분들은 한번 이 캠 워드의 다큐멘터리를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나온다고 합니다.
음.
아마 이제 시즌 개막 즈음에 맞춰서 나오는 것 같은데, 이 캠 워드의 스토리를 한번 또 보시는 것도 또 재미있는 뭐 엔에프엘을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뭐 어쨌든 이렇게 새롭게 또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으로 쿼터백을 지명을 한 테네시 타이탄스고, 러닝백 쪽은 그 지난 시즌에 테네시로 건너와서 또 천 rushing yard를 넘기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었던 토니 폴라드, 그리고 어, 백업인 타제이 스피어스, 뭐 이 두 선수가 올해도 백필드를 나눠서 뛸 예정입니다.
음, 그래서 이제 큰 변화는 없었다, 이렇게 요약을 해야 될 것 같고, 리시버 쪽도 이제 지난 시즌에 영입이 돼서 첫 receiving yard를 넘겼던 캘빈 리들리가 이제 넘버원 리시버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, 저희가 이제 시애틀 시혹스 프리뷰를 할 때 말씀드렸던 이 타일러 로켓, 이 로켓이 이번 오프시즌에 시애틀에서 방출이 됐거든요. 이 로켓과 일 년 사백만 달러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습니다.
사실 뭐 러셀 윌슨과 함께 사 쿼터를 주름 잡던 시절에 타일러 로켓은 이제 없죠. 예, 그렇다곤 하더라도 여전히 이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임은 분명하고, 어, 뭐 트레일론 박스, 벤 제퍼슨 이런 선수들이 뭐 나름대로의 또 뭐 성장이라던가 또 고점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이 선수들이 넘버 투 자리를 맡는다는 건 사실 팀으로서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. 네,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타일러 로켓이 이 정도 금액에 영입이 됐다라는 건 테네시 타이탄스에게는 굉장히 좀 호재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특히 이제 캠 워드가 커리어를 출발하는 데 있어서 믿고 공을 던질 수 있는 베테랑 리시버가 있다라는 게 얼마나 또 큰 도움이 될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타일러 로켓의 영입은 굉장히 좋은 영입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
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일 년 사백만 달러밖에 되지 않으니까 큰 리스크 없이 어쨌든 이름값 있고 커리어가 있고 경험이 있는 이 베테랑을 영입했다는 것 자체는 어, 또 테네시에게는 이제 좋은 소식이었다. 예, 저도 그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고, 타이트엔드 쪽 이제 닉 바넷을 계약하지 않았다는 것 정도 외에는 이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좀 빠르게 넘어가도 될 것 같고, 오펜시브 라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올 시즌 에프에이에서 가장 큰 영입이 바로 이제 오라인 보강이죠. 어, 스틸러스 출신의 레프트 태클 댄 무어 주니어를 사 년 팔천사백만 달러를 주고 영입을 했습니다. 테네시가 지금 그런 거죠. 예전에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꾸준하게 하위권을 기록하는 팀들이 좋은 선수를 데리고 오려면 그만큼 overpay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어, 그런 어떤 테네시의 현재 상황, 그리고 이제 댄 무어가 사 년 동안 스틸러스에서 이제 부상이 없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뛰었다라는 그런 어떤 부분, 그런 부분들이 시너지가 나서 사 년 팔천사백만 달러라는 계약으로 이어지긴 했겠습니다만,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건 되게 오버페이가 아니냐, 아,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
뭐 타일러 로켓 계약에서 아낀 돈을 좀 댄 무어에게 쏟아부었다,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, 어, 이 댄 무어가 이제 레프트 태클로 오게 되면서 지난 시즌에 이제 루키로 일 라운드에 들어와서 레프트 태클을 맡았던 이 제이슨 레썸은 이제 라이트 태클로 포지션을 옮기게 됐어요.
거기다가 이제 지난 시즌에 부상으로 여덟 경기밖에 뛰지 못했던 센터 로이드 커셴베리가 부상에서 이제 돌아와서 다시 센터로 뛸 예정이고, 어, 딜런 라둔즈를 안 잡았죠. 그러면서 이제 에프에이로 떠나 보냈는데 케빈 자이틀러와 일 년 구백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그 공백을 메꿨습니다.
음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신인 쿼터백 캠 워드를 잘 지키기 위한 그러니까 오펜시브 라인 보강에 이제 신경을 쓴 뭐 흔적은 찾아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돈도 많이 썼고, 근데 이제 뭐 냉정하게 뭐 쓴 돈만큼의 업그레이드가 됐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여전히 좀 회의적인 반응들이 좀 많은 것 같고, 뭐 다른 팀들보다 더 뛰어난 오펜시브 라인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그 부분에서도 이제 선뜻 뭐 yes라고 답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현재 언론에서도 한 이십 위권 정도, 그러니까 이제 중하위권 정도의 오펜시브 라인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어요.
합당한 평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뭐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픽으로 쿼터백을 뽑았으니까 뭐 다른 픽으로 조금 더 이제 오라인에 대한 보강을 많이 가져갔으면 어땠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합니다만, 캠 워드의 첫 시즌이 좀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.
그러니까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일 라운드 픽이 피터 스코론스키, 이제 오펜시브 가드고, 작년이 이제 제이슨 레썸이 일 라운드였죠. 그리고 뭐 조금만 더 과거로 가 보더라도 뭐 아이지아 윌슨 같은 이천이십 년 일 라운드에 뽑았던 선수라던가, 우리 방금 말씀드렸던 딜런 라둔즈도 아마 이 라운드 픽 출신이에요. 그러니까 테네시가 이제 드래프트 상위 라운드에서 오펜시브 라인 보강에 굉장히 열을 올렸던 것이 최근이었지만, 글쎄요, 뭐 확실한 뭐 자원, 그러니까 코어가 돼줄 만한 선수를 찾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뭐 딜런 라돈즈나 아이제 윌슨은 이제 이미 실패로 판명이 났고, 뭐 스코론스키라던가 뭐 제이스 레썸은 이제 아직 좀 평가를 하기에는 좀 이른 뭐 시기기는 하지만, 글쎄요, 뭐 정말 S급 선수들은 사실 데뷔 시즌부터 뭐 자신의 능력을 다 만개를 하기 때문에 뭐 추후에 더 업그레이드가 될 여지는 있겠습니다만, 뭐 지금까지는 사실 그런 정도의 포텐을 보여주진 못했던 선수들입니다.
캠 워드에게는 조금 이제 어, 아쉬운 소식이 되겠죠.
음.
이제 수비 쪽으로 좀 넘어가 보면 수비는 그나마 인테리어 쪽이 좀 봐줄만 하죠. 제프리 시몬스를 필두로 해서 뭐 티본드레 스웨트, 세바스티안 조세테 이런 선수들이 지키고 있는 인테리어가 그나마 좀 경쟁력이 있는 포지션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, 문제는 이제 엣지입니다. 어, 드레몬트 존스를 일 년 팔백만 달러 주고 데리고 왔고, 그리고 이제 이 라운드 전체 오십이 번 픽으로 유씨엘에이 출신의 아웃사이드 라인배커 올루아페미 올라데조라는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, 이 선수는 기본적으로 피지컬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팔다리도 길고 피지컬도 좋고 신체 조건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이제 실링 픽이다라고 얘기를 해야겠죠. 뭐 마이크로 뛴 경험도 있어서 이제 런 게임에 대한 어떤 강점도 있고 뭐 coverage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강점도 있는 선수긴 합니다만 아직까지 스킬적인 부분에서는 갖춰야 될 부분이 많다라는 그런 평가예요. 파워나 에너지 뭐 이런 건 이제 이미 NFL 레벨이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걸 봤을 때는 뭐 전형적인 실링 픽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다만 이제 이 선수와 드레몬트 존스, 아든키 뭐 이런 구성으로는 이제 엣지가 사실 쉽지 않죠. 거기다가 이제 라인배커진 역시도 이제 코디 바튼을 삼 년 이천백만 달러 주고 영입을 하긴 했습니다만 라인배커 쪽도 다른 멤버들 구성을 봤을 때는 뭐 리그 최하위권이라는 평가를 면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신임 단장이 어쨌든 팀에 필요한 순서대로 뭐 드래프트를 잘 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방향성은. 어, 가장 시급한 쿼터백을 이제 일 라운드에 뽑았고, 그 다음 이 라운드 픽으로 이제 우리 팀이 지금 엣지 러셔가 없으니까 엣지 러셔를 뽑는다.
음.
뭐 이런 이제 뭐 전략은 아주 좋았던 것 같고, 뭐 사실 현실적으로 이제 올해 당장 뭐 플레이오프라든가 그 이상의 어떤 무대를 노릴 만한 전략은 안 되기 때문에 이 올라데조 같은 어떤 뭐 타고난 뭐 재능이 좋은, 하지만 이제 약간의 이제 숙성 시간이 필요한 픽을 뽑았다는 것도 뭐 저는 이제 올라데조가 얼마나 프로에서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 의도는 충분히 좀 합리적이라는 생각은 듭니다.
그리고 secondary 쪽으로 좀 넘어가 보면 secondary에서도 이제 제이비어 우즈를 이 년 팔백만 달러 주고 영입을 했고 뭐 삼 라운드 전체 팔십이 번으로 펜스테이트 출신의 세이프티 케빈 윈스턴 주니어를 지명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이런 그 추가 자원들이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좀 좋은 구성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. 일단 뭐 케빈 윈스턴 주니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선수가 그 대학 시절에 주전으로 뛴 시즌이 딱 한 시즌뿐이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에 전방 십자인대 부상으로 인해서 수술을 받았다라는 점 때문에 뭐 삼 라운드까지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이 선수가 삼 년 내내 페널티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다 그래요. 네, 그만큼 이제 스피드를 바탕으로 깔끔하고 안정적인 수비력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다만 빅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은 없어서 그 대학 시절 내내 커리어 인터셉션이 하나인데 그것마저 이제 상대 실수로 인해서 나온 인터셉션이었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빅 플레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슈퍼스타 기질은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은 있는 선수다. 뭐 이런 평가를 받는 선수고, 여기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직전감이라기보다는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 육성을 했을 때 좀 실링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다라고 봐야겠죠.
어, 이천이십사 년 이제 부상의 여파가 올해 사실 좀 나타날 수 있는데, 어, 그것까지 우리가 감수하고 이제 내년 이후에라도 어, 폼을 완전하게 끌어올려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뭐 재능이 있는 선수라고 이제 판단을 했다고 봐야겠죠. 네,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 라운드, 삼 라운드 픽이 이런 이제 같은 컨셉으로 좀 이루어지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
네. 전반적으로 이제 이 두 선수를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상위 픽들은 다 오펜스 쪽에 몰빵이 됐거든요. 육 라운드 픽 한 장 제외하고 나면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우리가 공격진을 개편하는 만큼 뭐 하위 라운드 카드들까지도 다 공격 쪽에 몰빵을 해서 일단 공격 쪽을 먼저 리빌딩을 해보자라는 어떤 기조, 그리고 어, 당장 우리가 성적을 낼 건 아니기 때문에 직전감보다는 실링 픽 위주로 우리가 조금 더 포텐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들을 지명하자가 이번 드래프트의 기조였다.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합니다.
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secondary 쪽으로 이야기를 넘어가 보면 이 케빈 윈스턴 주니어가 일단은 지금 아마니 후커라던가 제이비어 우즈 같은 이제 베테랑들이 뭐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 뒤에서 이제 로테이션 멤버로 뛰면서 어 자신의 어떤 건강, 그다음에 경기 감각을 회복하고 또 리그에 적응하는 이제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좀 중요하다. 이렇게 이제 요약을 해야 될 것 같고, 뭐 코너백 르제리어스 스니드가 이제 지금 전체 뭐 타이탄스 secondary에서는 뭐 가장 좀 뭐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고 봐야겠죠. 그래서 이 스니드가 좀 건강하게 한 시즌을 뛰어주면서 일단 중심을 잡아주는 게 어 뭐 최악의 어떤 디펜스를 면하는 좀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
실제로 지난 시즌에 르제리어스 스니드가 있을 때와 없을 때 그 허용한 평균 야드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제가 알기로 어, 한 삼 야드 가까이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스니드가 한 시즌을 건강하게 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어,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으면 어떨까 싶습니다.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올 시즌 타이탄스 수비 뒷공간 꽤 볼만할 거예요.
<laughs> 그래서 이제 총평 단계로 넘어가 보면 뭐 캠 워드라는 이제 전체 일 번 픽 아주 기대가 되는 쿼터백을 뽑은 것은 뭐 반가운 소식이지만 뭐 당장 뭐 성적을 내기는 좀 어렵겠죠.
<laughs>
근데 이제 팀이 이렇게 좀 하위권으로 처지게 된 이제 요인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이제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반복된 실패가 좀 이런 쌓여오면서 팀의 전력 약화로 좀 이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
음. 음.
그래서 아까도 잠깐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천이십 년 아이제아 윌슨은 뭐 대표적인 버스트죠. 뭐 off-field 이슈까지 하면서 뭐 이 년 만에 엔에프엘 무대에서 이미 자취를 감췄고, 이천이십일 년 케일럽 팔리, 이천이십이 년 트레일론 벅스 같은 경우에는 모두 팀이 오 년차 옵션을 실행을 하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사실 이 오 년차 옵션이란 거는 일 라운드 픽 선수들의 뭐 최소한의 커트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뭐, 뭐 일 인분이라는 뭐 기준으로 설정하기 약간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이 오 년차 옵션도 못 받는 선수들은 뭐 사실상 버스트에 가까운 거니까.
그렇죠.
예. 근데 이 팔리, 뭐 트레일론 벅스, 그다음에 이제 아이제아 윌슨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 삼 년 연속 뭐 실패를 했고, 뭐 아까 얘기했던 이제 스코론스키라든가 레썸도 뭐 아직은 기대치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뭐 한 오 년간의 일 라운드 픽이 뭐 제대로 된 성공 사례가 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 캠 워드가 이 테네시의 어떤 드래프트 일 라운드 잔혹사를 좀 반드시 끝내줘야만 한다. 네, 이런 이야기로 좀 테네시 오프시즌 이야기를 좀 마무리를 하고 싶었어요.
네. 뭐 만약에 캠 워드까지 그 잔혹사 사리에 이름을 올리게 된다? <laughs> 어, <laughs> 정말 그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이 계속될 가능성이 좀 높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, 뭐 그것과 별개로 어, 캠 워드가 올 시즌에 정말 성공적으로 이제 엔에프엘 무대에 연착륙을 한다고 하더라도 냉정하게 팀의 전력상 플레이오프는 어려울 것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